누가복음 16장 17장 우리 먼저 나오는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자 하는데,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 여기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청지기인데 일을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요즘 말로 매니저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분인데 주인에게 있어서 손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에게 있어서 옳지 않다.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 이런 말이 들렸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이 사람의 직분을 빼앗으려고 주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그동안에 내가 한 것을 내가 한번 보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자기의 직분을 빼앗기게 된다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자, 이 사람이 3절에 보니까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아유, 땅을 파자니까 이제 나이도 늙어져서 힘이 없어서 못 파겠고, 또 빌어먹자니 부끄럽고, 그래도 내가 명색이 그래도 큰 집에 관리자로 있었는데, 매니저로 있었는데, 이제 빌어먹으려고 하니까 부끄럽잖아요. 손이 부끄럽다고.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일을 하는가 봤더니 이 사람이 아주 지혜롭게 일을 하는 거예요. 예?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이 사람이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불러들이는 거예요. 빚진 사람이 뭐 여기 두 사람 나와 있지만 두 사람뿐이 아니겠죠. 많이 있을 거예요. 예? 빚진 사람을 불러가지고 당신은 얼마 빚졌어? 그러니까 1,000만 원 빚졌는데면 당신은 500만 원만 갚아. 내가 다 정리할 테니까 500만 원만 딱 받는. 또 당신 얼마 빚졌어? 600만 원 빚졌는데 당신은 300만 원 갚아. 300만 원만 갚아. 또 얼마 빚졌어? 당신 200만 원. 예? 당신은 그래 100만 원 깎아줄게. 100만 원으로 깎아. 이렇게 한다라고 <laughs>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이 자기의 직분을 빼앗긴 다음에 빌어먹겠어요? 대접받고 살겠죠. 아유, 전에 내가 신세를 입었는데 많이 그때 내가 탕감 받았는데, 아유, 제가 그냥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면서 가지고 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옳지 않은 청지기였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칭찬하는 거예요. 주인이 8절에 보면은 8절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했다 이렇게 말씀하죠. 다 같이 9절 보겠습니다. 9절 시작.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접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의 삶의 지혜를 하나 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 불의한 재물이다. 이 불의한 재물은 이 세상의 재물을 말합니다. 세상의 재물. 다시 이것은 세상의 돈을 말하고 있는 돈을. 돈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여러분 돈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을 하십니까? 물론 하나님께 드리고 또 집에 생활도 하지만 또 중요한 것은 친구를 사귀라고 합니다. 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밥을 좀 잘 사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또 사주고 또 도움을 주고 그렇게 하면은 그것이 나중에 다 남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중에 다 그것이 내가 어려울 때, 나도 어려울 수 있거든요. 내가 어려울 때 다 돌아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예수님께서 지혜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저도 이 목회를 하다가 한 1년 반 쉬는 동안에 어렵잖아요. 쉬는 동안에 살림을 하고 생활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살겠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많은 목사님들이 저를 불러주는 거예요. 제가 한 70개 교회 정도를 아주 많은 교회를 다녔어요. 많은 교회를 다니고 매주마다 다른 교회를 가야 되니까. 그러면서 설교를 부탁하고, 수요일 날 와서 설교해 주세요. 금요일 날 설교해 주세요. 또 청년들 수련회, 뭐 또 성가대, 또 헌신예배 이런 데 계속 불려다녔어요. 그랬더니 제가 감사할까요? 안 감사할까요? 제가 그분들한테 은혜를 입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또 그분들 또 어려운 분들 생기면은 또 우리 교회 오면은 또 제가 대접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거든요. 예. 사람을 얻는다. 따라합시다. 물질로 사람을 얻는다. 예. 우리가 할 수만 있으면 많이 드리고 베풀고 나누고 하는 것이 사람을 얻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의 지혜다. 이것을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이제 오늘 우리 부자와 이제 거지 조금 이따가 다루도록 하고 17장에 가서 보게 되면 17장에 우리가 3절을 보겠습니다. 3절 4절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또 삶의 지혜 가운데 하나는 늘 사람을 얻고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원수 맺힌 것들을 다 풀고 우리에게 죄 짓는 사람이 있다면은 용서하라 라고 하는. 올해 2016년도 우리 교단의 주제는 이 화해입니다. 화해. 우리 주님은 화해하게 하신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 교단 안에 사실 여러 가지 여러 교회들이 분쟁 사건에 휘말려 있고 어려움 당하는 교회들이 많은데 이 화해하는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표적으로 우리 이 강동권에 옛날에 아주 천호동에서 아주 제일 큰 교회, 풍납동 사거리에 딱 있는 교회, 광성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이 교회가 김창인 목사님이라는 목사님이 원로 목사님이신데, 목사님이 오랫동안 목회를 잘 하시고 그 교회에서 어릴 때부터 자라가지고 목사님한테 세례받고 결혼 주례받고 또 위임도 받고 그런 나중에 담임 목사가 됐죠. 그 교회 이제 목사님 후임이 된 것이죠. 그런 목사님이 계셨는데, 이분이 원로 목사님을 막 고발을 하고 막 그랬어요. 교회가 완전히 분쟁이 돼서 나눠져 가지고 13년 동안 싸워서 13년 동안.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돈이 용역비, 사람들 용역해서 깡패들 있잖아요. 용역 들어와가지고 서로 맞고 싸우고 이런데 또 변호사비 이런데 수십억이 들어요. 수십억. 그래서 마지막에 재판은 다 이제 그 후임 목사님이 패소했어요. 사회법에 다 패소하고. 그러는 가운데 지난달에 그 후임 목사님이 원로 목사님 찾아가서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했어요. 목사님, 그동안 제가 이 교회 분쟁에 제가 오명을, 이 교회 역사에 오명을 남기고 이 교회를 이렇게 어렵게 만든 것에 대해서 목사님께 사죄합니다. 무릎 꿇고 용서를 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어른 목사님도 목사님을 또 기쁜 마음으로 용서해주고 또 안아주고 또 축복하며 기도해 주셨다. 그 소식을 들었어요. 얼마나 반가운 소식이고 감사한 소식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분쟁하고 나누어지고 싸운 상태에서 천국 가서 주님 앞에 뭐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원수를 맺지 말고 다 용서하고 또 품어주고 또 우리가 용납하고 우리가 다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삶 속에서 우리에게 원수된 사람은 있지 않은가, 우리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지 않은가 돌아보고 용서하는 그 삶을 살아야 되겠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어지는 말씀에서 우리 감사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10명이 고침받았지만 한 사람만 나와서 감사했다. 그런 말씀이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에서 우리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말씀이 나와 있어요. 자, 21절을 같이 볼까요? 21절, 1절, 17장 21절 다 같이 시작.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예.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진보적인 일부 신학자들은 이 말씀 한 가지만 가지고 천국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해요. 천국이 여기 예수님 말씀에 분명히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못하고 내 마음에 있다 이렇게 말했다라고 하는 거. 그러면서 이 천국이 우리 마음에 있고 하나님의 다스림 통치가 있는 곳에 있는 것이지 천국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거는 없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천국이 있어요, 없어요? 천국이 없으면 교회 <laughs> 왜 나와요? 예? 지옥, 천국 성경에서 얼마나 많이 말씀하는데 바로 앞에도 보면 여러분 부자와 나사로 나오잖아요. 부자와 나사로, 거지 나사로가 나오지요. 예. 부자는 이 땅에 살 때 떵떵거리며 살았어요. 그런데 이 나사로는 헌데를 핥고 막 이럴 정도로, 예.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아 그 정도로, 예, 이 가난하게 먹을 것 없이 불쌍하게 살았단 말이지요. 그런데도 나 부자가 하나도 도와주지 않고, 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예. 자, 16장 22절 볼까요? 16장 22절 23절 시작. 이에 거지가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예, 분명히 여기 천국과 지옥이라고 표시는 안 되어 있지만 아브라함의 품이 천국이고 음부가 곧 지옥인 것이지요. 예. 부자는 지옥으로 떨어졌고, 예, 나사로는 지금 아브라함의 품에 올라갔단 말이죠. 자, 그렇게 해서 26절 보겠습니다. 26절 시작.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천국과 지옥이, 예, 큰 구렁텅이가 가운데 있어가지고 오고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예, 분명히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이렇게 공간적인 의미의 이 천국과 지옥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예, 현재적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또 미래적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현재적 하나님의 나라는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예, 왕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백성들이 있어야 되고 또 땅이 있어야 되고, 예, 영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가 이제 주권이죠. 이 통치권이 있어야 되고 이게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마음에 주님을 모시게 되면 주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면 내 안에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또 우리 가정도 하나님이 왕이 되시고 다스려 주시면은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왕이시고 다스려 주시고 통치해 주시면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름 받았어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 감당해야 될 사명은 하나님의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일하는 거예요. 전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장차 미래적 하나님의 나라, 장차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여서 그 나라가 완성이 되어지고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기억하고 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나라의 운동에 우리가 참여하게 된 것을 감사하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귀하게 다 쓰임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또 물질들을 잘 또 관리하게 하시고 사람을 잃지 않고 늘 사람을 얻는